안녕하십니까, 주식스터디입니다. 오늘은 신풍제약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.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동사는 천구백육십이 년에 의약품 제조를 이제 목적으로 설립된 회사고요. 천구백구십 년에 코스피에 상장된 회사입니다. 주 사역, 그 목적 사업은 완제의약품, 원료의약품 등을 제조 판매하는 회사고요. 어, 피라맥스라는 유명한 말라리아 치료제를, 어, 글로벌 치료제를 가지고 있는 회사죠. 어, 그 피라맥스라는 이제 그 말라리아 치료제가 코로나 치료제로 부각이 된 것이 올해 이제 초고요. 올해 중반을 넘어가면서 주가가 급등 나오기 시작했고, 어, 육, 칠천 원 하던 주가가 올해 칠월 이십사일 날 십오만 구천오백 원까지 이십 배 이상의 상승을 기록했었고요. 이제 거기서 차익 매물이 쏟아지면서 칠만 원대까지 다시 조정이 나왔다가 어제 기준으로 구만 삼천이백 원을 기록하면서 시가총액은 사조 구천삼백팔십이억 원으로 코-, 코스피 사십구 위 종목이고요. 상장 주식수는 오천이백구십팔만 사천구천, 사천구백 주입니다. 어, 유동주식수를 보시면요. 지분 현황에서 최대 주주 지분이 삼십오 점 삼구 퍼센트로 아주 양호하게 최대 주주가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. 유동 주식수가, 어, 오십사 점 칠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. 주식수가 오천이백구십팔만 주인데 시장에 유동되는 주식수가, 어, 이천구백만 주 오십사 점 칠팔 퍼센트로 적은 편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어, 참고하시고요. 어, 일단 일봉 차트상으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십일선을 터치하고 추가 상승이 나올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구만 원, 십만 원 돌파를 한번 할 것 같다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어제 구만 원 돌파를 했고요. 이제 그 십만 원 돌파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뭐 제가 예상했던 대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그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. 어, 외국인이 아주 쉬지 않고 매수하고 있죠.
지금 한 달 내내 거의 하루 이틀 빼고 계속해서 대량 매수를 하고 있고요. 기관은 뭐 크게 뭐 매수 매도를 하는 것 같지 않아서 뭐 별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. 어쨌든 외국인들이 한 달 내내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점, 이 점은 좀 의미가 있다고 보입니다. 의미가 있다고 보이고요. 개인 투자자분들은 음, 오히려 매도를 했네요. 한 달 동안 대량으로 매도한 걸로 이렇게 나옵니다. 어, 외국인들이 대량 매수하고 개인들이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가 올라가는 걸까요? 그럴 수도 있다고 봅니다. 어쨌든 이 피라맥스라는 약이 그 지금 임상 삼 상을, 아, 임상 이 상이죠. 코로나 치료제로 임상 이 상을 아홉 군데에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엠에스씨아이의 그 신풍제약이 신규 편입이 됐고, 뭐 실적도 잘 나왔고, 코로나 치료제 임상 이 상이, 어, 상당히 좀 결과가 좋게 나올 거라는 그런 예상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도 재료가 살아있고 기대감이 살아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지금 제가 볼 때 국내 임상 중인 코로나 치료제 중에서는 그 가장 다기관에서 임상을 하고 있고, 그만큼 가능성이 가장 높기 때문에 다기관에서 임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코로나 치료제가 만약에 성공이 한다면 이 종목은 당연히 주가가 더 급등이 나오겠죠. 하지만 결과가 좋게 나오지 않는다면, 어, 급락이 나올 수도 있으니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라겠고요. 뭐 개인적으로는 이 피라맥스가 진짜 한번 코로나 치료제로 성공을 해서 국내 제약바이오 회사들의 글로벌 위상을 한번 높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어, 충분히 그럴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 게, 뭐 빌 게이츠 재단에서도, 빌 멜린다 그 재단에서도 신풍제약 초창기부터 투자를 한 걸로 알고 있고요. 투자라기보다는 뭐 그 지원이라고 봐야 되겠죠. 지원을 했던 걸로 알고 있고, 어, 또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, 션 애킨스 박사인가요? 미국의 션 애킨스 박사가 코로나가 막 시작될 무렵에 한국의 그 신풍제약이라는 회사를 언급하면서 어, 이 신풍제약의 말라리아 치료제 피라맥스가 상당히 코로나 치료제로서 가능성이 있다. 션 애킨스 박사가 상당히 유명한 박사로 알고 있는데 언급을 하면서 신뢰도가 좀 높아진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어쨌든 개인적으로 성공하길 바라고요. 그 주주님들도 모두 기운 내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고요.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좋은 결과 있으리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